저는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찾아가 진료하고 있습니다. 임 할아버지는 혼자 살고 있습니다. 종종 외출도 하고 사람들도 만나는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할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약 먹는 것을 깜빡하고 잊을 때가 많습니다. 오래전에 받은 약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당뇨가 심해서 꼭 챙겨 먹어야 하는데도 말입니다. 말씀도 잘하고 종종 외출해서 친구들과 술 한잔을 하실 때도 있다고 하니 괜찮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헷갈려 하실 때가 많아 치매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검사해 봤으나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하루는 조심스레 물어봤습니다. 어르신, 죽을 만큼 힘드세요? 수면제를 모아놨어. 아직 먹을 생각은 하지 않았어. 모아만 놓았어. 할아버지는 서랍 속에 수면제를 보여주었습니다. 어르신, 먹지는 마시고 모아만 두세요. 그걸 먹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요. 이렇게 찾아와줘서 정말 고마워. 미안해. 할아버지는 어렵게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살짝 눈물을 보였습니다. 자세한 말씀은 없었지만 깊은 절망에 감정이 무뎌진 듯 했습니다. 생을 포기하려는 선택을 머리맡에 두고 사시는 그 마음을 꺼내놓은 것만으로도 큰 일을 해냈다고 생각합니다. 할아버지가 겪은 힘든 세월과 슬픈 감정을 다 헤아리긴 어렵지만 힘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곁에서 잘 돌봐주고 싶습니다. 그 누구든지 반드시 가야만 하는 길입니다. 생사를 결정할 권리가 우리 인간에게는 없으므로 주께서 오라 하실 때까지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몸과 마음이 점점 약해져서 삶을 지탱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힘이 좀 더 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돌봐야 합니다. 언젠가는 우리도 마지막 여정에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시편 90장. 오늘의 찬송 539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오늘의 만나, 주님을 위해서 오랫동안 어려운 싸움을 치러오면서 주께 한결같은 믿음을 지키시길 바랍니다.